아, 반도유보라 이 단지, 일 단지, 네, 칠월까지의 실거래 및 시세입니다. 음, 지금 앞쪽에 위치한 이쪽이 반도유보라 이 단지고요. 사이에 단지 내 도로를 넘어서 반도유보라 이 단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뒤편에 공터가 바로 이지더원 삼 차 부지가 되겠습니다. 이지더원 삼 차 같은 경우는 천오백십육 세대로 계획 중이고요. 이십일 년 구월, 이십일 년 구월 초, 날짜는 뭐 특정하자면 삼 일 정도, 구월 삼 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분양 예정이고요. 어, 우선 유보라 정보부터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어, 반도유보라 이 단지고요. 어, 지금 보시다시피 주변에 이렇게 작게 돼 있는 것들 작은 평수, 가운데 높게 돼 있는 것들이 이제 큰 평수, 이쪽도 큰 평수, 예, 이렇게 돼 있고, 이거 작은 평수입니다. 그리고 이쪽 큰 평수 섞여 있고요. 작은 평수가 작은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이런 식으로 높은데 대부분 큰 평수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거래가, 어, 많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반도 유보라도 이십이 년, 어, 이십이 년 일월이 되면 이제 이 년이 되는 거거든요. 지금은 양도세 중과세 대상이기 때문에, 예, 매매하시기가 쉽지는 않고요. 저희가 칠월 시세부터, 어, 유보라 일 단지부터 맨 끝쪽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보라 일 단지의 이십오 평형입니다. 이십오 평형도 지금 보면 거래 금액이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거래됐던 건 유월 달에 이억 사천 거래된 거, 오월 달에 이억 사천오백, 이십오 평형입니다. 요게, 예, 다고요. 그리고, 어, 삼십사, 이십오 비는 좀 제외를 하겠습니다. 거래가 없었기 때문에. 삼십사는 A, B, C 타입이 있는데요. 삼억, 삼억 팔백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요게 오월 달 거래고요. 유월 달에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 유보라 팔십사 B 타입, 팔십사 B 타입 같은 경우는요. 어, 오월 달에 이억 구천 거래가 돼 있던 게 있는데요. 어, 유월 일일을 기점으로 해서 양도소득세 중과가 있었기 때문에, 어, 중과 대상이 변했기 때문에, 네, 무슨 말씀이냐면 유월 일일 이후로 법이 바뀌면서 이 년 이내 보유자들은 매도할 때 세금이 육십 퍼센트, 일 년 이내 매도 시는 칠십 퍼센트라는 양도세 중과 세율이 바뀌었죠. 그러면서 오월 달에 증여나, 예, 그런 가족 간 매매가 있었기 때문에 좀 저가로 거래되지 않았을까 하는 합리적 의심도 가능한데요. 어, 우선은 오월 달에 거래 가격은, 예, B타입으로는 이 정도 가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유보라 이 단지로 가겠습니다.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이십오 평형부터 볼 텐데요. 어, 이십오 평형도 상승세에 있습니다. 실제로 오월까지밖에 거래가 없었고요. 오월에 이억 천삼백오십, 이억 천오백, 이억 오천구백, 이억 오천구백이십칠 층이거든요. 그래서, 어, 좋은 동호수로는 가격이 이억 육천까지 거래가 됐구나, 이렇게 보실 수가, 예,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삼십사 평 A타입입니다.
반도유보라 이 단지 삼억 칠천이백까지 찍었네요. 십이 층이 오월 달에, 유월 달은 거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C타입은 거래가 없었기 때문에 반도유보라의 이 단지 팔십사 B타입이고요. 어, 실제로 거래됐던 게 유월 달에 하나 있습니다. 삼억 팔천오백까지 이십육 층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가의 거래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유월 달에 이십육 층이 삼억 팔천오백까지 네, 이렇게 거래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게 맨 앞동인 것으로 제가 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보라까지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요번에는 시세 설명을 드리면서 단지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가 두 단지씩 모아서 반도유보라 이 단지, 일 단지, 그리고 골드파크 이 차, 일 차, 호반 이 차, 삼 차, 이지더원과 라온, 그리고 라온과 호반 일 차, 롯데 이 차, 일 차 이렇게 따로 설명을 좀 올려드렸습니다. 불편하시더라도, 어, 제 유튜브에서 보실 때 해당 단지를 찾아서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